안녕하세요. 막내이모야입니다. SNS 보고 알게 된 북카페를 다녀왔는데 여러분께 소개 해 드리려고 영상 만들어봤어요. 청사 신축 중인 대구 중부경찰서 건물이 보이고요. 가게 외경을 촬영하기 위해서 길을 건너가고 있어요. 저기가 오늘 소개 해 드릴 차방책방입니다. 인스타그램을 보니 다양한 모임과 공연 공간으로도 이용되고 있더군요. 친구랑 함께 한 번, 저 혼자 한 번, 이렇게 두 번 방문해서 촬영한 영상들을 편집해 봤습니다. 대형 서점에서 볼 수 있는 책들도 있지만 이곳만의 색깔이 묻어있는 특별한 책들이 많아요. 대형 서점과는 달리 이곳만의 에티켓이 있으니 꼭 지켜주세요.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우표랑 김금희 작가님의 소설책 크리스마스 타이를 구매했어요. 말차 풍미 가득했던 파운드 케이크와 밸런스가 좋았던 따뜻한 아메리카노. 같이 간 친구는 최근 마셨던 아메리카노 중에 가장 맛있는 아메리카노였다고 하더군요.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애플 진저티와 지난 방문 때 맛보고 너무 맛있어서 또 주문한 포삭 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인 아마레띠입니다.
우표 구매는 현금 결제 또는 계좌이체만 가능합니다. 이 글을 읽고 우표를 구매한 건 아니지만 제 뇌에서도 엔돌핀과 도파민 분비가 활성화되었을까요? 차방책방은 고양이 카페가 아니에요. 섣불리 다가가지 마시고 차와 책을 즐기시면서 공간에 녹아있는 베르를 바라봐 주세요. 제게 먼저 다가와준 베르. 제 무릎이 편안했는지 이내 몸을 말고 잠이 든 베르. 베르가 깰까봐 만지지도 않고 대화도 조용히 했답니다. 여러분도 차방책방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.